이번 주말 어디로 가시나요? 이 시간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 원효성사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봅니다.
원효 스님의 구도의 여정을 따라가 보는 여정. 오늘은 경기도 고양에 위치하고 있는 신라시대에 창건된 천년고찰 노고산 흥국사입니다. 흥국사를 검색하면 여수 흥국사와 많은 지역의 이름이 같은 흥국사가 있으니 검색에 주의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경기도 관광공사에서는 길 끝에 놓인 행복을 따라라는 제목으로 경기도 원효 성지순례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경기도 내에 원효대사가 창건하였거나 구도하였던 원효대사와 관련된 의미 있는 사찰 열 곳을 연계한 순례 프로그램으로 각 사찰의 인장을 찍어오는 인증책자입니다. 경기도에 남아있는 대표적인 원효 성지순례 열 곳의 사찰은 흥국사, 원효암, 상운사, 원효사, 자재암, 삼막사, 염불사, 망해암, 신륵사, 수도사입니다. 그 열 곳 중 고양에 위치하고 있는 흥국사의 창건설화는 미타전 아미타불 복장 연기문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흥국사의 창건은 지금으로부터 천삼백여 년 전인 서기 육백육십일 년 신라 문무왕 원년에 당대 최고의 고승인 원효 스님께서 북한산 원효암에서 수행하시던 중 북서쪽에서 상서로운 기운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산을 내려와 건너편 산인 노고산에 이르게 되었고, 상서로운 기운을 발하고 계신 약사여래 부처님의 형상을 한 바위를 보신 원효 스님께서 인연도량이라 생각하여 본전에 약사 부처님을 모시고 상서로운 빛이 일어난 곳이라 앞으로 많은 성인들이 배출될 것이다 하시면서 이 절 이름을 흥성암이라 하였습니다. 특히 천칠백오십팔 년인 영조 삼십사 년에 미타전에 아미타 부처님의 개금불사를 하였다는 기록과 천칠백칠십 년에는 영조가 자신의 생모인 숙빈 최씨의 묘인 소령원에 행차였다가 참배를 마치고 돌아오던 중 많은 눈을 만나게 되어 이곳 흥성암에 하루를 머물게 됩니다. 영조대왕이 아침에 일어나 마음이 흔연하여 시를 짓기를 아침이 돌아오니 마음이 기쁘구나. 눈이 한자나 쌓였으니 풍년이 들 징조로다. 이 시는 비문으로 전해지고 싯구를 편액으로 만들어 친히 하사하며 약사전을 중창하고 이후에는 왕실의 원찰이 되어 왕실의 안녕과 국태민안을 기원하였다고 합니다. 창건 후 흥성암이라 불리다가 영조대왕이 나라를 흥하게 하는 절이라 하여 흥국사로 개명하게 됩니다. 흥국사에는 극락구품도, 괘불, 목조 아미타여래 좌상, 약사전, 나한전 등이 주요 문화유산으로 남아있습니다. 여느 사찰과는 다르게 메인홀은 대웅전이 아니라 약사전입니다. 이 약사전의 현판도 조선시대 영조의 친필로 하사된 것이라 합니다. 약사전에는 약사여래상과 경기도 문화재인 약사 후불탱화가 있습니다. 서울의 병풍이라 불리우는 북한산 줄기에 위치하고 있는 흥국사. 산신각에서 바라보면 열 개의 봉우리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삼국시대 말기 죽고 죽이는 살육전이 계속되던 당시 전쟁으로 고통받는 민초들의 고통을 품기 위해 약사여래 부처님을 모시고 현세에 가피를 발원했습니다. 시대를 초월해 원효 스님의 발원이 흥국사 처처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국태민안을 기원하는 도량으로 거듭난 흥국사는 원효 스님의 정신을 이어 깨어있는 도량으로 거듭날 것을 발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했습니다.